위염 환자들이 치료함에 있어서 중요한 3대 원칙이 있습니다. 우선은 심신의 안정, 마음이 편해야 된다는 얘기죠. 두 번째는 규칙적인 식사, 세 번째는 올바른 투약입니다. 우선 심신의 안정은 상당히 중요한데요. 현대인의 스트레스에서 생긴 병 중에 상당 부분이 위장관 질환입니다. 그러므로 스트레스를 있는 환경을 되도록 피하시고, 피할 수 없는 환경이시라면 거기에서 가능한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하시는 것이 위장관 질환, 특히 위염의 재발을 방지하는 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. 또한 규칙적인 식사를 하셔야 됩니다. 배가 고프다고 막 드시고 또 장시간 공복 상태를 만들다든지 또는 밤늦게 뭘 많이 드신다든지 이런 것은 피해야 됩니다. 특히 우리가 위염 있을 때 피해야 될 음식물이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술입니다. 술, 또 커피, 탄산음료, 또 너무 맵고 짠 음식 이외에도 담배 드시는 분은 금연하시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. 세 번째로 올바른 투약 방법인데요. 의사 선생님께서 정확한 처방을 해주시고 약 복용 방법을 지도해 주십니다. 하지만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증상이 좀 좋아지면은 하루 3번 먹을 약을 2번 먹고 1번 먹고, 어떨 때는 그냥 며칠씩 건너뛰고 또 생각나면 드시고 이렇습니다. 이럴 경우엔 약효는 확실히 떨어지게 되고 충분한 치료 효과를 받을 수 없습니다. 그러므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위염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심신의 안정, 규칙적인 식사, 올바른 투약이 가장 중요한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.